자, 이제 미적분 삼십 번 문제로 한번 가봅시다. 자, 미적분 삼십 번 문제가 어, 좀 까다로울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천천히 손을 댔으면 또 풀 수가 있었을 거니까 자, 삼십 번 문제 쌤이랑 한번 천천히 한번 접근해 봅시다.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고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있대요. 자, 그런데 에프원이 일이고 어, 일부터 이까지의 어, 정적분 값이 사분의 오까지, 사분의 오다라고 주어져 있네요. 어, 역함수에 대한 이제 얘기네요. 그죠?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역함수가 있다라는 건 기본적으로 뭐 증가하니까 뭐 이미 다 깔려 있고, 그리고 이제 관계식이 뭐 요렇게 주어져 있고, 어, x f prime x dx를 이제 적분하는 게 목적이네요. 자, 그럼 일단 가봅시다. integral 일부터 팔까지 x prime x dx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를 좀 정리를 할 건데, 일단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건 역함수 문제가 나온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깔 수 있는 게 있죠. g prime fx f prime x가 일이다를 이용할 수도 있겠고, 뭐 상황에 따라서는 f prime gx가 f prime gx가 g prime x 여기가 하면 일이다라는 두 가지 사실은 기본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좀 정리를 할 건데, 이제 뭐 워낙 뭐 평소에 봤던 애들은 뭐 바로 보이겠지만 쌤이 또 찬찬히 한번 정리를 할게요. 자, x를 쌤이 뭐 지티로 한번 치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티로 x를 지티로 뭐 역함수로 한번 치환을 한번 해볼게요. x를 gt. 어, 그럼 이제 뭐 x를 지티로 이제 바꿔주시면 x 이제 dx가 될 거고, 얘는 이제 g prime tdt가 정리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요거 g prime tdt니까 여기에 있는 걸 그대로 좀 이용을 해보면 얘를 f prime 어, gt 분의 일 dt로 바꿀 수가 있을 거고, gt는 x니까 얘는 다시 f prime x분의 일 dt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아, f prime x dx가 dt구나 뭐라는 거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바꿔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결국 이게 의미하는 게 뭘 의미하느냐? 아, x를 내가 gt라고 치환을 하니까 f prime x, f prime dx가 dt가 될 거고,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시면 얘는 이제 깔끔하게 그냥 gx로 바꿔도 크게 문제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죠? x g prime x를 적분해라 라는 건 여러분들이 아, x f prime x를 적분해라 라는 거 그냥 아, 역함수 dx 적분해 볼래? 뭐 요렇게 똑같이 바꾸셔도 문제가 없다라는 거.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건 이제 풀로 가겠다인 건데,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무엇이 보이느냐? 아, 구간 길이 두 배짜리를 뭔가 계속 반으로 조절할 수가 있는 상황이 보이죠. 그리고 주어진 게 일부터 이까지가 있으니까 저기 주어져 있는 일부터 팔을 좀 적당하게 잘라가지고 계속 줄여내라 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럼 쌤 이걸 좀 잘라 보시면 일부터 이까지는 뭐 gx dx가 될 거고, 그 다음 뭐 뒤에는 integral 뭐 이부터 사까지로 자르면 이쁘겠죠. 뭐 dx, gx, dx. 그 다음 integral 사부터 팔까지도 여러분들이 gx, dx로 잘라내가지고 문제를 풀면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거 이제 풀 거면 이제 여러분들이 뭐 하시면 되느냐? 그림을 좀 그려보면 될 거고, 음, 이제 좀 필요 없겠네요, 이거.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좀 구해봅시다. G, 에프원이 일이니까 일 딱 집어넣으면 지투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지투는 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지투는 이다. 그럼 이제 여기다가 다시 이를 한번 또 넣어볼까요? 그럼 에프투를 구할 수 있나요? 음, 일 넣어서 지투를 구했고 여기다가 이를 넣으면 어, 지사는 어, 지투가 이니까 이게 에프투죠. 그죠? 에프투죠. 역함수니까요. 역함수가 이 이 지나 본함수도 이 이 지나겠죠? 그럼 에프사는 이 에프투가 되는데 다시 또 되니까 이게 사가 되고 역시 에프사가 되겠죠. 뭐 필요한 건 팔까지니까 팔까지만 대입해 봅시다. 그럼 지팔은 얼마가 되느냐? 이 에프사가 되는데 역시 얘가 팔이 되겠고 얘도 G, 에프팔이죠. 그죠? 에프팔도 팔이고 지팔도 팔이다. 그럼 대충 그림의 느낌은 어떠냐? 이제 그림으로 좀 놀면 되겠네요, 이 문제는. 그럼 여러분들, 아, 밑에 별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증가하는 함수니까 뭐 대충만 그려놓겠습니다. 뭐 일 일 지나고 이 이도 지나고 사 사도 지나고 팔 팔도 지나는 이런 그래프예요. 그죠? 그럼 대충만 그릴게요. 그냥 뭐, 뭐 일부터 이까지가 사분의 오니까 어, 사분의 오? 어, 잠시만요. 이분의 삼? 좀 큰 편이죠. 뭐 대충 그릴게요. 뭐 요렇게 뭐 에프엑스가 뭐, 뭐 이렇게 생겼다 칩시다. 일하고 이 사이에서 이렇게 생겼다 칠게요. 에프엑스가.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일부터 이까지 여기 적분한 면적을 알죠. 이제 여러분들 뭐 그림 뻔히 보일 거 아닙니까? 여기 이니까 아, 일부터 이까지 지엑스 디엑스 요게 되겠죠. 그럼 여기 이렇게 쓱 잘라내시면 여기 면적을 구하는 거랑 똑같겠네요. 그죠? 왜 어차피 우리가 역함수 돌리시면 맨날 이런 식으로 푸니까요. 그럼 여기 면적을 구해볼래? 라는 얘기는 이 전체 면적 사에서 요거 지금 사분의 오인 거 알고 요거 일인 거 아니까 삼에서 사분의 어, 전체 면적 사에서 일이랑 사분의 오를 드러내면 우리가 원하는 일부터 이까지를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다음 더하기 이제 이부터 사까지를 또 구하라고 했으니까 아 뭐 에프엑스도 대충 그려놓을게요. 그냥 뭐 대충 그립시다. 뭐 이렇게 생겼다 칠게요. 그럼 여러분들 이제 요거 좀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지엑스는 이제 바꿀 수가 있죠. 어떤 식으로? 아, 지엑스를 이제 줄여보시면 지엑스는 어, 이 곱하기 에프 이분의 일엑스다 라고 바꿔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요걸 좀 바꾸면 integral 어, 일부터 아, 이부터 사까지 이 에프 이분의 일엑스 디엑스로 바뀔 거고 이걸 다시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치환적분을 이제 해주면 되겠죠. 이분의 일엑스를 t로 치환을 하게 되면 어, 여기다 넣으면 이제 일부터 이까지로 줄을 거고 옆에 한번 써봅시다. 일부터 이까지로 줄을 거고 이 앞으로 튕겨져 나갈 거고 이분의 일엑스를 t로 치환했으니까 어, 디엑스는 아, 잠시만요. 이분의 일엑스가 t니까 여러분들 이분의 일 디엑스가 디티죠. 그죠? 그럼 이제 디엑스는 이디티가 될 거니까 앞에 네 배의 에프 티 디티 뭐 요 문제를 풀어봐라 라는 얘기죠. 근데 이미 요건 얼마다? 사분의 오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니까 얘는 사 곱하기 사분의 오로 깔끔하게 계산이 되겠네요. 요렇게 됐습니까? 사 곱하기 사분의 오 계산한 거 맞죠? 자, 그리고 자, 지엑스는 이제 사부터 팔까지 적분해봐 라고 돼 있죠. 이것도 역시 뭐 다 똑같은 방식으로 줄여달라는 얘기겠죠? 어, 일단 한번 줄여봅시다. 사부터 팔까지니까 어, 이분의 일로 또 줄이면 똑같이 한번 뒤에 써볼게요. 더하기 어, 지엑스를 다시 이 에프 이분의 일로 바꾸고 다시 이걸 바꾸면 똑같은 과정을 통해서 사로 바뀔 거고 요거 반반 줄이면 이부터 사까지 F tdt 이걸 푸는 문제랑 똑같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부터 사까지 에프티 디티라는 건 여러분들이 이미 압니다. 왜냐? 이부터 사까지 내가 gx dx 여기 면적을 지금 현재 구한 거 아닙니까? 여기 면적. 여기 면적도 이미 방금 구했고 여기 면적도 이미 구했죠. 그럼 여기 면적이 지금 얼마다? 오가 되겠네요. 여기가 오. 그죠? 여기가 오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여기 지금 여기 면적을 구하는 게 목적이죠. 그죠? 색깔을 좀 다른 걸로 해볼까요? 여기 면적을 구하는 게 좀 목적이죠. 여기. 여기 이렇게 둘러싸인 이부터 사까지니까요. 팔까지 갈 필요도 없네요. 여기를 구하라 문제니까 여긴 오고 여기가 사고 여기 사니까 십육에서 날려버리면 되겠네요. 빼, 더하기 네 배에 어, 요거 계산하시면 십육 마이너스 오 날리고 요 면적만 남아야 되니까 요거 면적이 지금 사죠. 사만 날리시면 되겠네요. 그럼 요거 계산하면은 칠, 사, 이십팔이 되겠네요. 구에서 십육에서 구 빼니까 어, 칠, 이십팔이고 요거는 오고 얘는 계산하면은 어, 삼 빼기 사분의 오니까 삼분의 십이, 삼분의 칠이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칠, 오, 이십팔 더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답을 구해낼 수가 있겠습니다.